일본 정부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의 바다 방류를 강행하려는 가운데 일본 언론이 이를 준엄히 꾸짖는 기사를 게재했다. 젊은 세대를 구독층으로 하고 있는 경제 전문지인 비즈니스 인사이더 주팬은 이십팔 일 아이에이이에이 보고서는 처리수의 해양 방류를 승인하지 않았다. 중국을 비과학적이라고 일축한 일본은 오만하다. 는 제목의 기사를 실었다. 기사는 우선 일본 정부와 언론이 국제적 안전 기준에 부합한다는 아이에이이에이 국제원자력기구의 조사 보고서에 따라 해양 방류의 안전성과 정당성이 제시된 것처럼 주장한다고 지적했다. 기사는 그러나 해당 보고서에는 해양 방류의 방침을 권장하지도 승인하는 것도 아니다는 표현이 있다며 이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고 촉구했다. 후쿠시마 어민과 시민단체, 중국 태평양 도서국 등 해외의 반대를 비과학적 외교 카드라고 몰아붙이는 것은 너무 오만한 태도라는 것이다. 기사는 이어 중국의 주장에 귀를 기울이자며 중국 정부의 반대 논리를 소개했다. 우선 일본 측이 주변국 등 이익 관계자와 협의하지 않고 원전 사고로 생긴 오염수를 일방적으로 바다에 방류한 전례가 없다는 것이다. 다른 나라도 원전 오염수를 배출하고 있다는 일본의 주장에 대한 중국의 반박도 전했다. 중국은 다른 나라가 배출하는 것은 냉각수이지 사고로 녹은 노심에 접촉한 오염수가 아니다는 입장이다. 이 기사는 녹아내린 노심과 직접 접촉한 오염수에는 육십 가지 이상의 방사성 핵종이 포함되며 그중 상당수는 유효한 처리 기술이 없다고 주장했다. 특히 녹아내린 원전 노심에 직접 접촉한 오염수를 처리한 물을 사상 처음으로 해양에 방류한다는 사실을 무시하고 방사성 물질이 포함된 농도의 문제로 바꿔치기 하고 있다고 비판했다. 또 탱크 저장되어 있는 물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에는 트리튬 이외의 방사성 핵종이 전체적인 배출 농도 기준을 웃돌아 잔존하고 있다는 시민단체의 지적도 전했다. 다음으로 기사는 호주, 뉴질랜드, 파푸아뉴기니 등 태평양 도서국이 가입한 태평양 제도 포럼의 성명을 소개했다. 방사성 폐기물, 기타 방사성 물질의 해양 투기는 태평양 도서국에 큰 영향과 장기적인 우려를 초래하기 때문에 대안을 포함한 새로운 접근이 필요하다는 내용이다.
기사는 끝으로 아이에이이에이의 보고서를 일본 정부가 오도하고 있다는 내용을 담았다. 우선 이 보고서가 오염수의 해양 방류를 권장하지도 승인하지도 않았다고 짚었다. 보고서에서도 처리수 방류는 일본 정부가 결정하는 것이며 그 방침을 권장하지도 승인하지도 않는다고 명시되어 있다는 것이다. 즉, 정치적 판단으로 해양 방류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 일절 판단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럼에도 일본 정부와 언론은 아이에이이에이 보고서를 해양 방류의 안전성과 정당성을 보증하는 것으로 오해하도록 했다고 비판했다. 기사는 특히 아이에이이에이 보고서가 일본 정부가 밟은 정당화 프로세스에 관한 상세한 평가는 포함되어 있지 않다고 지적했다. 오염수의 해양 방류는 폐로, 원자로 폐쇄, 작업에만 적용되는 이익이지 어업이나 관광업, 주민의 생활, 해외에 미치는 영향을 포함한 사회 전체적인 이익을 가져오는 것은 아니다는 설명이다. 한편 중국은 태평양 도서국의 방류 반대에 동참할 것을 요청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다. 산케이 신문의 이날 보도에 따르면 저우젠 피지 주재 중국 대사는 지난달 하순 태평양 도서국 언론인과 학자 등이 참석한 모임에서 태평양은 일본의 하수도가 아니다 라며 정부와 언론이 목소리를 높여 안전을 위협하는 행위에 No 라고 말하길 바란다 고 말했다고 한다.